리그 오브 레전드와 같은 하드한 게임이 있으면 쿠키런과 같은 캐주얼한 게임이 있습니다. 캐주얼한 게임들은요, 하드한 게임들에 비해서 많이 나오는 반면 하드한 게임보다 롱런하는 경우는 되게 적은데요. 캐주얼한 보드게임 중에서 20년간 롱런한 게임이 있습니다. 바로 할리갈리입니다. 오늘은 이 할리갈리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 건데요. 먼저 게임 구성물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할리갈리의 구성물은요, 여기 있는 카드들과 종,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들어있고요. 카드는 이렇게 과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그려진 카드들이랑 그 다음에 이렇게 네 가지의 과일 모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기 차례가 되면요, 카드를 펼치는데 카드를 펼칠 때는 상대가 먼저 카드를 볼 수 있도록 펼칩니다. 자, 지금 바나나 5개짜리가 나왔는데요. 잘 안 보이시죠? 5개. 5개짜리가 나왔는데요. 바나나가 지금 하나가 있기 때문에 6개라서 지금은 종을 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또 펼쳐볼게요. 자, 4개. 자, 이렇게 돼서 현재 여기 안에 바나나가 5개가 됐어요. 같은 과일이 5개가 되면은 종을 먼저 이렇게 치면 되는데요. 이렇게 종을 먼저 친 사람이 여기에 있는 카드들을 다 가지고 갑니다. 이렇게 제 카드가 되고요. 자, 이렇게 과일이 6개였는데 종을 제가 실수로 이렇게 쳐버렸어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가진 카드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씩 나누어 줍니다. 이렇게 나누어 주게 된 거는 제가 벌칙으로 나누어 준 것입니다. 반복을 하다가요, 카드가 다 떨어진 사람은 탈락이 되고 끝까지 카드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이 이기는 게임인데요. 간단한 룰 속에 속도 경쟁, 정확한 계산, 집중력을 요구하는 게임 방식, 그리고 청명한 종소리가 여러분들의 이목을 끌게 될 것입니다. 어떠셨나요? 과일 5개가 보이면 종소리가 들릴 것 같지 않나요? 할리갈리였습니다.